안녕하세요. 저는 꼬마술사 사과입니다. 이번 마술은 여러분이 갖고 있으시다면 같이 할 수 있는 포켓몬 카드 마술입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몇 번째를 해보겠습니까? 그러면 세 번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한번 뭔지 봐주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섞어주세요. 이거 아닐까? 맞아요? 네. 그러면 한 번 더 해보게 섞어주세요. 의심되면 한 번 더 하는 걸 봐주세요. 그러면 몇 번째를 하시겠습니까? 일곱 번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그러면 섞어주세요. 근데 제가 못 찾도록 섞어주세요. 조금씩 많이 섞어야지 제가 잘 찾습니다. 이건가요? 데덴네라는 것이요. 맞아요? 그러면 포켓몬 카드가 총 뭐가 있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름별로 순하면 이렇게 했습니다. 이름부터 순서로 말하면 쫀득이, 분떠두리, 어둠 대신, 맛보돈, 마모트, 데덴네, 럭키, 야돈, 파멜리지, 빠무, 하늘애기, 하늘아기, 바다그다, 망망이 이렇게 했습니다. 이번 마술은 이걸로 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11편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